오, 우리 그 지금 잡은 거 퀘스트 깨졌다.
음.
좀비 게이트웨이.
아, 먹어야겠다.
뭐야, 나 게이트웨이 안 먹어줘.
돼지 저기 있다.
어디 어디 가보자.
내 쪽에.
어, 나도 가고 있어. 나도 지금 곧 만날 듯.
보인다. 형 순간이동 쓰는 거.
갑니다. 너 뭐 이렇게 하면 너 먹나?
가만히 있어 좀.
기다려봐. 안 먹네.
안 들어가네.
간다.
뿌렸어 이거?
간다.
응. 어.
뭐야 뭐야. 오오 오, 거미.
오.
오, 돼지거미. 오, 돼지거미 돼지거미.
오?
안장 안장. 뭐 안장.
할 수 있어 그걸?
안 되나? 오. 오, 미션 깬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미션 깼다.
아, 개징그러운데?
오. 이렇게 해봐. 얘는 자연에 풀어줘야겠다. 안 돼!
어?
왜 그래? 썸네일이었는데.
아, 이렇게 데려다가 한 방에 죽냐 이게?
안 돼, 내 썸네일. 쳐들어가자, 쳐들어가자. 어디가 문이냐? 이쪽 아닐까?
그러게.
이쪽 아닐까? 어, 떴다, 인버커.
어, 인버거 떴다. 나이스.
개꿀. 아, 드디어 찾았어, 씨.
아, 이편 때려.
와, 여기 전수석. 여기 waypoint.
오케이.
띠링.
친절하게도.
이거 문이 어디야?
문이 없다잉. 야, 부숴?
문 열어라. 어, 나 아무것도 안 보여.
덤벼. 잠깐만. 무슨 소리야?
어두워. 껌껌해.
봐줄게.
오씨. 오.
어어어. 어.
어디야? 뭐 있어? 뭐 있는 것 같은데?
어, 뭐 있어?
어, 좀비, 좀비.
아까? 바로 뚫어?
일단 차례대로, 차례대로. 오, 여기, 여기. 오, 왔다, 왔다, 왔다.
이거 뭐야?
Creeper. 오이씨, 큰일 날 뻔했다. Creeper.
물이 있다?
여기도 길 있던데, 여기. 아, 여기 문 있네.
어?
아, 이걸 못 봤네. 오씨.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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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컷. 여기 왔던 데잖아, 우리가.
올라가자, 이거. 없다, 이제.
오케이, 다 털었고. 다음.
소리 난다, 무슨?
오, creeper, creeper. 짱 많아. 백스다, 백스. 소환사.
어.
오오. 얘 잡아야 돼.
야야야야.
컷.
나이스.
시 아니, 안 깨졌는데? 여기인가? 여기 있다.
됐다. 덤벼. 결전이다. 어. <laughs>
오, 소리가 들려.
너 배고파.
빠세이. 여기 있다. 마법사 여기 있다.
간다, 간다, 간다.
안 돼, 소환사인데 얘는? 마법사가 아니라? 걔는 마법사가 아니라 소환사야.
약한데? 어, 인버 거기 있어.
어디, 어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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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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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떨어졌다. 아, 안 돼.
여기야.
어디지?
여기.
아, 여기 있다.
와, 되게 세. 잠깐만.
어이씨.
야, 개센데?
알. 이씨. 오, 잠깐만, 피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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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부터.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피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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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부터.
사라졌어.
그리고 어디 갔지?
어, 여기 밖에 떨어졌는데?
아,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아, 가자, 가자, 가자.
간다. 나이스!
예.
깼다.
오! 보상으로 스킬 트리 2개 준다.
진짜로? 예. 미션 다 깼네? 다음 액트 2 하면 되는 거야?
미쳐 다 깼다고?
그러네. 호글린 잡으면 되네? 우리 이제 네더 가야 돼.
나 못 깼는데? 아, 다 깼긴 했다.
Overworld. Overworld 거기 액트 2 가면 돼. 뭐야, 피아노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몰라? 몰라? 야, 너 일어나봐, 일어나봐. 왜, 너 어떻게, 나 뭐야, 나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뭐야, 왜 그래?
깜짝이야.
왼쪽 클릭.
어떻게 했어?
어디 봐?
안 되는데?
여기, 여기.
거기 보고 있는데, 지금? 안 되는데?
에?
안 돼.
형 어디 봐?
나 여기 있잖아. 뭐해? 나 여기 있잖아, 여기. 너 뭐야? 나 집 밖에 안 나가죠? 나 왜 이래?
형 뭐해?
나 왜 이래?
<laughs> 변경 있어, 써봐. <laughs> 지금 어때?
뭐야? 안 나가죠? 아니, 나 지금 방송하면 봐봐. 나 지금. <laughs> 아니, 내가 이상한 거야?
형 뭐해? <laughs> 여기 있다고 지금.
나 거기 있어.
피아노 봐봐 하는데 형이 어디 보는지 알아?
어디 보고 있는데?
여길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 여기. <laughs>
엥?
여기 이렇게 보고 있다고.
아니, 내 화면 봐봐. 나 지금 여기 있어. 문이 안 열려, 지금.
응. 어, 뭐야?
나 문이 왜 안 열리냐고.
형 유체 이탈했어?
나 너 안 때려줘. 어떻게 해야 돼? 나 안 움직여, 아예?
어.
옆으로도 안 봐?
막 돌아. 돌긴 해.
그래? 아니, 기다려봐. 나 화살 쏴볼게. 봐봐. 어디 맞히는 봐봐. 응?
응. 어?
어디 쐈어, 화살?
여기.
그니까. 여기, 내가 저기 그림에 쏴볼게.
어? 여기 있어?
어?
형 여기 있어?
어디? 아니, 나 거기 없어. <laughs> 어디 봐.
어? 어, 들어왔다.
어, 예. 어, 나 아직도 여긴데?
어?
너 어딨어?
아니야. 나 여기 있어.
너 어딨어?
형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디? 아, 됐네. 이거 왜 안 됐지?
어.
어떻게 쳐? 아,
나 개인적으로 이거 해보고 싶은데.
뭐.
그 흙 있잖아. 흙에 포탈 만드는 거.
흙에 포탈 어떻게 만들어?
벽돌에 꽃 4개 뼈 하나 뿌리는 거?
그거는 황혼의 숲 모드잖아. 그럼, 여기에?
그게 있어. 튜토리얼, 그 뭐야. 미션에.
어디? 어디에?
액트 1에.
어, 그러네?
어. 오케이.
오케이, 딱대.
형, 일로 개통식.
일로와, 일로와. 개통식 시작하겠습니다. 한, 둘, 셋.
오.
와우. 가볼까?
이?
네, 에?
어?
에? 고? 오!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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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오! 어? 어? 어?
오버월드인데?
아니, 여기 어디인지 모르겠어?
우리 집인데?
우리 집이야.
뭐야? 우리 집이야.
우리 집이야. 맨 처음 그 상태.
오.
여기서 뭘 하라고? 뭘 하라고?
레벨을 빠른가 봐, 여기.
마지막 네더.
네더까지.
어. 저 피글린이랑 호글린 잡아야 된대. 미션 옆에다 해놨어, 미션을. 어, 누구세요? 누구야? 얘 누구야? 야, 여기 화염 고블린 있어. 일로 와봐. 화염 고블린.
어디? 어?
여기.
그러네? 누구세요?
그러게. 누구세요?
우와, 죽을 뻔했네. 아, 살려줘, 살려줘.
어디였어?
오, 죽을 뻔했다.
Piglin 잡으라고.
다 잡아야 돼.
맞다 뜬다 그러면?
Piglin, 호글린.
Piglin?
아니야, 얘는 아니잖아. 얘 좀비 piglin이잖아.
그러니까 돼지.
어, hoglin도 잡아야 돼.
이러면 Nether 이동하기 편하다 이거 캐러셀 때문에.
아, 예.
오.
어?
요격당한다 이거.
여기 무슨 다리가 있어? 요새 발견.
요새 나이스. 가자 일단 hoglin 잡으러.
저 죽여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아, 그래? 호글린 어딨지?
어? 저기 문이 있다 근데?
어디, 어디, 어디? 어, 야, 여기 뭐냐? 어, 그러게? 니 말대로 뭐가 있다, 여기. 이게 끔찍한 요새인가 보다.
들어가 볼까? 아 되는 거 맞아?
누구세요?
어? 어?
어, 문 열린다. 문 열린다. 아닌가? 아닌가 벼.
아 D가 열린 건가? 아닌데? 뭐야?
어.
어, 옆문이었네.
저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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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오!
문 열려.
오!
우와. 너,
죽었다. 잠깐만, 잠깐만.
뭐 잡아? <laughs> 저기 근데 저기 뭐가 있어. 가보자, 가보자.
오케이.
와우.
어디?
이걸 못 봤네?
어디야?
여기? 저기 뭐냐, 저거? 새끼 까마귀가 있다. 너 때린다?
나 때려.
그니까.
뭐야 얘? 너 누구세요?
이거 봐봐, 여기. 이거 뭐야?
뭐야?
와우.
홀리. 아, 지옥에도 성당 있나?
어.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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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어떻게 치는 거야?
진짜 못 치네 얘.
아, 하지마.
헐.
도망갈래. 어? 우민들의 은신처라는데?
어?
저기 안에 우민 있다.
어? 진짜 얘 맞아?
들어가 볼까? 어떻게? 다음에?
들어가? 아니야, 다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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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다음에?
여기 컨텐츠 호글린?
여기. 어디, 어디?
잡자 얘네.
어, 잡아야 돼. 나이스. 미션 깼다. 깨진 않았고. 왜 나한테만 그러는데?
뭐 있지? 호글린 더 없어?
저 있다.
어디?
저기.
컷. 어? 어, 호글린이다. 밑에. 잡아야 돼. 아니, 얘는 미쳤나봐. 아, 좀 하지마. 잡아, 잡아, 잡아. Nice. 어, Piglin? Nice. 깼다. 다음 호글린 한 마리 더. 호글린 한 마리 더 없나? 어, 밑에. 나이스. 야야야야야. 오케이, 깼다. 다 했어?
오케이.
지금 Wither만 잡으면 되거든? Wither 잡고 이거 아이템 만드는 거 보여주면 돼. 여기서 Wither 소환하자.
여기?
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준비됐어? 할만해?
모르겠다. 간다.
오케이. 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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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피가 안 달아?
때려!
잠깐만, 왜 피가 안 달아? 피가 안 달아? 피가 안 달아? 왜?
뭔데, 뭔데, 뭔데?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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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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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이씨! 야, 날라가, 날라가. 날라가, 날라가. 잠깐, 잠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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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활, 활, 활. 활, 활. 야, 죽어, 죽어, 죽어.
잠깐만, 잠깐만. 나 피가 없어. 나 피가 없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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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못 때려, 못 때려, 못 때려.
활, 활, 활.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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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아, 잠깐만.
야, 얘 왜 이렇게 세?
잠깐만, 왜 이렇게 세냐? 왜
아, 쟤 왜 이렇게 세? 아, 피가 안 달아.
이렇게 세? 아니,
아씨, 죽게 생겼는데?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아, 어디가?
아이씨!
아, 못 때리겠어. 팔이 너무 짧아.
잘해봐.
아, 잠깐만.
<laughs> 도망다니는 거 개웃기네.
안 돼! 난다! <laughs> 난다!
<laughs>
<laughs> 난다! 살려줘. <laughs> 살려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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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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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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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활이 안 달아.
안 돼.
아니, 활을 튕겨내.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어, 씨발. 어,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어떻게 이거?
회복약, 회복약, 회복약.
한 대, 한 대, 센데.
아,
때려봐.
때리고 있어.
잠깐만. 손 간다. 이게 마지막 공격이 타겟이네.
그런 거 같아.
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거의 다 했는데, 거의 다 했는데. 아, 반 남았는데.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때렸다, 때렸다. 때렸다, 때렸다. 어? 뭐야?
어, 내려왔다, 내려왔다, 내렸다.
바뀌었다, 바뀌었다, 바뀌었다. 뭐야 이거?
내려왔다, 내려왔다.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이제 내 타임이야, 내 타임이야.
해봐, 해봐, 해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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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아, 여기까지야. 할 수 있어. 오, 내려갔다.
조조조조조조조조조조조조조조조조. 아.
료이키 텐카이.
조조조조조조조조조조조조조조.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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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조조조조조조조. 도망가, 도망가.
내가 피 없어? 내가 생각할게, 내가 생각할게.
하지마. 아.
안돼. 봤어?
싸워, 싸워.
어디야?
싸워, 싸우고 있어 나도. 잘한다, 잘한다.
안돼. 잘한다.
조조조조조조조조조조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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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지마, 하지마. 어. 잠깐, 잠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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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나 쫓아온다고.
개빠르네 진짜.
아, 쫓아오지 마. 씨.
아, 어디가?
아, 쫓아온다고 제가 나.
<laughs> 아, 이거 병력 쓰지 마, 병력 쓰지 마.
아, 써야 돼, 써야 돼. 아. 잡자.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나이스.
나이스.
예. 와, 씨.
와, 나 활 부서질 뻔했어. 어, 네더별.
아니, 맞아 이게? 지금.
와.
<laughs>